오빠, 일찍 왔네.
네가 늦게 온 거지. 몇 시야 지금이? 어?
<laughs> 미안, 보고 싶었어.
딱!
왜?
오빠가 몇 번 말해. 혼전 스킨십은 악수까지라고.
뭐래? 자꾸 그러면 딥 키스 갈긴다.
딱! 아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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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
아우, 시끄러워. 농담이니까 그만 좀 해.
남녀 칠세 부동석이란 말도 몰라? 남녀간 스킨십은 일곱 살처럼 하라는 말이야.
일곱 살이 무슨 스킨십을 해?
네가 몰라서 그렇지 걔들도 할 거 다 한다. 예를 들면 꼬집기, 깨물기, 머리채 잡기.
하나같이 애들이 하는 것뿐이잖아. 아! 이게 미쳤나?
으악!
아이씨, 오빠 오늘 왜 이래? 뭐 잘못 먹었어? 뭔데? 뭐 있지? 그치?
아니야.
아, 뭔데? 어? 뭐야, 뭐야?
됐어.
무슨 일이야? 빨리 말해봐.
한 시 반까지 오기로 했으면 맞춰서 와야지. 늦으면 늦을 것 같다고 전화를 하던가.
그건 미안하다고 했잖.
사십 분을 늦어놓고 한단 말이 뭘 갈겨? 석고대죄를 해도 모자랄 판에.
사극을 얼마나 쳐봤길래 이딴 걸로 석고대죄 타령이야, 이 미친놈아!
야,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다. 오빠 땐 어른들 보고 인사만 안 해도 광화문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노래를 불렀는데 세상 참 많이 좋아졌.
틀.
맘대로 생각해. 예전 같으면 얼굴 벌게져서 방방 뛰었겠지만 오빤 이제 어른이거든.
쿨찐 틀딱.
딱! 음, 치마는 또 왜 그래? 어? 누가 이렇게 다 까고 다니래?
뭐가? 요새는 이 정도면 긴 거야.
여친이 말대꾸? 이, 네가 그러고 다니니까 남자들이 자꾸 달라붙는 거 아니야?
하, 오빠가 그런 말 할 자격 있어?
뭐가? 오빠는 여자 문제 깔끔해.
그게 아니라 핫팬츠 입었잖아!
땡! 핫팬츠가 아니라 수영복이야. 오빠는 하체에 열이 많은 특이 체질이라고.
잘났어 정말.
암튼 남들 보기 전에 좀 가려.
아, 하지마! 뭐해? 아, 참!
음, 한결 낫네.
아이씨, 패션인데.
그게 무슨 패션이야? 저질이지.
오빠 꼴을 봐. 누가 더 저질인지. 아, 근데 우리 오늘 뭐하고 놀아?
피씨방 가자.
또? 무슨 데이트할 때마다 피씨방을 가! 오빠가 프로게이머야?
딱! 피씨방이 얼마나 건전한 데이트 장소인데.
그러지 말고 오늘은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?
땡!
부모님 여행 가셔서 집 비었는데.
땡!
싫어?
음, 뭐 인테리어 구경이나 할까?
근데 가서 막 이상한 짓 하고 그러면 안 돼. 남녀 칠세 부동석, 알지?
그게 뭔데?